아버지 하나님, 지난 간밤에도 저희들을 이렇게 돌봐주시고 새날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의 권세들, 지상의 권세를 제압할 수 있게 하시고 그것에 끌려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항상 믿음의 힘, 순종의 힘, 특별히 저희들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시고 이 기도의 힘을 믿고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십오 절입니다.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음, 일 중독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말이 음, 분별 없이 수고해서 수고해도 집을 찾아갈 줄 모를 만큼 자기 자신을 이제 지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읍에 들어갈 줄 알지 못한다. 자신을 피곤하게 할 정도로 엄청나게 수고하고 일을 하는데 성읍에 들어갈 줄을 알지 못한다. 자기 집에 들어가서 안식도 하지 못할 정도의 우리가 말하는 워커홀릭, 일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중독이라고 하는 거, 아, 이거는 끌려가는 인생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약물 중독, 약물에 끌려가는 것이고요. 돈의 중독, 돈에 끌려가는 인생이죠. 신앙적으로는 기적 중독이 있어요. 신비 중독. 그러니까 어떤 화끈한 거, 이런 거만 늘 꿈꾸고 그런 것만 쫓아다니고 막 이런 거죠. 그래서 다 중독이거든요. 우리 국민 여덟 명 중에 한 명이 각종 다 중독, 각종 여러 가지의 중독이 되어 있다. 술 중독, 뭐 약물 중독, 뭐 여러 가지 중독이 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 중에 일 중독, 이것이 왜 안 좋냐면 이거는 자기를 착취하는 것이에요. 착취. 누군가를 착취한다 그럴 때 그 나쁜 거죠. 정당한 대우를 해주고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지 아니하고 그의 힘과 그의 에너지와 그의 모든 거를 그냥 빨아먹기만 하는 거죠. 그 착취 얼마나 나쁩니까? 자기 착취, 자기 착취. 일에 중독됐다고 하는 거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다그치고 결국은 소진되어지죠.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잖아요. 아무리 삼손 같은 힘을 가지고 있고 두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다 한계가 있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자기 자신을 막 다그치고 하다 보면 삶이 소진되고, 일 중독은 자기를 착취하는 것입니다. 어, 이런 질문들을 제가 들어요. 이제 교회, 교회는 어떠냐?
뭐 하나님이 뭐 하시지 않느냐, 교회는. 교회는 누가 하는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누가 경영하는가? 이제 그런 질문이죠. 많은 사람들의 대답이 교회는 하나님이 하신다. 교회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머리 되시는 주님이 하신다 이러죠. 그러나 조금 우리가 그 현실적으로 또 솔직하게 이야기를 하면 교회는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대답한다면 교회는 내가 한다 그러면 내가. 아, 무슨 하나님이 하시나. 사람이 모이고 안 모이고 그런 거에 하나님이 신경 쓰시나? 하나님 신경 안 쓰십니다. 저는 엄청 신경 쓰죠. 교회 재정이 부족하냐 아니면 뭐 괜찮냐, 하나님 신경 안 쓰시죠. 저는 엄청 신경 씁니다. 예, 생존과도 연관된 거지. 여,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살얼음판 같은 이런 삶이잖아요. 겉으로는 태어난 척하지만 사람이 모이질 않고 교회가 어, 어떤 영적인 이런 일들이 잘 진행되어지지 않고 교회 재정이 뭐 마이너스가 된다 뭐 이러면 속이 타죠, 여러분. 그 누구라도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몸부림칩니다. 그런데 뭘 하나님이 하시냐 이거예요. 다 사람이 하는 거죠. 목사인 제가 하는 거죠. 제가 그런 거에 막 예민하게 신경 쓰고 조금이라도 안 좋아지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뭐 제가 뭘 잘못했습니까? 제가 뭘 고쳐야만 됩니까? 이러면서 어떻게든 그냥 하나님 마음에 들게 해서 이런 어떤 안 좋은 이런 모습들이 되어지지 않으려고 하고, 다 사람이 하지 제가 하지 무슨 교회를 하나님이 하시나 이거죠. 그런데 그런데 제가 아무리 신경 쓰고 뭐 기도하고 애를 쓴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제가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않고 뭐 금식하면서 막 이렇게 막 애를 쓰고 그렇게 한다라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이 맞는 거죠. 음. 교회 누가 하느냐? 교회 하나님이 하시죠. 아, 저는 애는 쓰죠. 저는 속이 탈 정도로 애를 쓰고 막 이러지만 결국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죠. 근데 이걸 안 믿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 내가 이제 해야 돼. 내가. 내가 일을 하는 겁니다. 일 중독의 근거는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하시는 거를 믿지 않고 내가 해야 된다라고 하는 자기 중심성이 이 워크홀릭의 근거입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이 굉장히 참 소중하죠. 하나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된 것이죠. 하나님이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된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이 이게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고 수고의 떡을 먹는 게 헛되다라고 하는 것이죠.
혹시라도 나의 삶이 일 중독이 아닌가. 우리가 막 열심히 사는 거는 좋죠. 중요하고 소중하고 응원하고 칭찬받아야만 마땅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자기 착취처럼 내가 어떤 중독되어지고 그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어떤 이런 모습이 있지 않나. 나의 바쁨의 이유가 뭐고 왜 바쁜 것인가. 우리 한번 돌아보고 점검하는 것이 소중하죠. 하나님이 도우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도우심 속에 우리가 비록 좀 부족하더라도 주님이 도우시면 되는 것이거든요. 오늘도 우리 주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